방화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반복 방화 전력 가중은 충분했나요? 판결문에서 피고인의 과거 방화 전과 및 전과 건수기간 범행 간격을 어떻게 인정했는지 판시 이유와 전과 기록을 면밀히 확인해야 하며, 대법원 양형 기준표상의 반복 범죄 가중처벌 지침과 유사 판례를 대조하여 가중 반영 비율과 형평성 일관성을 평가해야 하고, 반복 전력이 있음에도 가중 폭이 과도하게 경감되었거나 반대로 형량 과중으로 보일 경우 상급심 항소를 통해 전과 가중 근거 및 적용 방식을 구체적으로 재검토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각 전과별 사건 경위 반성문 교정 프로그램 이수 이력 재발 방지 계획서를 보강 제출하여 가중처벌 경감 사유를 주장해야 하고, 피해자 측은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액 산정서, 영업 손실 보고서, 심리상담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정비해 반복 방화 전력의 중대성과 사회적 악영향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실효성 있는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반복 방화 전력 가중은 충분했나요?